하나님의 말씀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 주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 귀하고 복된 안식일에 성도 여러분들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우리 처장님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금년 성도님, 아, 오래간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예. 아, 지금 그 전국의 산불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생겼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슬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자원해서 헌금을 하겠다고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는 걸 듣고, 아, 우리 성도들이 참 착한 성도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우리도 뭐 그렇게 여유가 많은 것은 아니지만 십사, 십시일반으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을 위해서 어, 돕는 것이 성도들의 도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이 속히 다시 피해를 복구하고 어, 다시 이전과 같은 삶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 또 물심양면으로 지원하는 일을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삼육두유에서는 특히 울산 지역, 이 지역에 피해를 입은 분들을 위해서 세 바레트의 삼육두유를 보냈다고 했는데 한 바레트가 몇 개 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백십오 개.
이백십오 개. 이백십오, 그냥 통이 이백십오 개 들은 거예요? 아니면, 예.
이백십오.
그래서 하여간 그게 이제 세 바레트가 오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아마 지원할 것 같습니다.
아랍 속담에 언제나 햇빛만 비치면 사막이 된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햇빛은 정말로 중요하고 우리의 삶에 고마운 것이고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은 햇빛만 비치면 그 땅은 생명체가 살 수 없는 사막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땅도 생명체가 살 수 있는 땅이 되려면 햇빛도 비치고 때때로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해야 거기에 생명이 살 수 있고 옥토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도 우리가 기대하기는 우리의 삶에 형통하고 아무런 시련이나 고난과 어려움이 없기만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만일에 우리의 삶에 아무런 시련과 고통이 없으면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교만하기 쉽고 무례하고 또 거의 쓸모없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때때로 시련과 고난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정말로 향기가 날 수 있는 아름다운 인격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배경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때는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살면서 번영을 누리던 시기입니다. 그는 경제적으로도 매우 부유했고 그 지역의 통치자인 아비멜렉과도 평화조약도 체결하였고 그에게는 수천의 양떼와 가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자녀인 이삭은 자라서 성년이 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하나님의 축복 속에 쌓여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이십 살이었고요. 이삭은 스무 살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청천벽력과 같은 하나님의 그 고통과 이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뭐냐면 면역물질을 막 냅니다. 그래서 그 이물질을 감싸게 되는데 그것이 뭐가 되는가 하면 진주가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고통과 고난을 겪지 않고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한 예는 단 한 명도 없어요. 때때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시련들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늘에 들어갈 만한 사람으로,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할 만한 사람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아무런 시련과 고통이 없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시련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어떠한 시련과 고통을 당하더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경적으로 올바른 것이에요. 두 번째로 아브라함의 믿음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해할 수 없어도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린 명령은 정말 놀라운 명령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래서 이 번제로 드린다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가운데 짐승을 죽여가지고 그것을 쪼개서 각을 내서 그거를 제단 위에 올려서 불태워 드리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근데 누구를? 내 사랑하는 이삭을 죽여서 그것을 쪼개가지고 각을 내서 뭐로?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 무슨 이삭을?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 지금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네? 아브라함이 지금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뭐예요? 독자 이삭이죠. 돈보다도 어쩌면 자기 생명보다도 귀한 것이 독자 이삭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뭘 요구합니까? 그 이삭을 누구에게 바치라? 하나님께 바치라. 여러분, 이 명령은 아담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명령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겁니다. 선악과도 안 먹는 거 안 따먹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이, 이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은 얼마나 어려운 명령이에요.
여러분, 이 명령에 아브라함이 억지로 순종해야 됩니까? 아니면 순종해도 되고 안 해도 될 수 있습니까? 네? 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셔가지고 얼마든지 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할 수도 있고 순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을 만한 명분도 있습니다. 우선 몇 가지 명분이 있어요. 여기 하나님께서는 평소에 우리에게 살인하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방 다른 신들처럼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엄격히 금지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누구를 번제로 바치라고요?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정말 하나님, 하나님답지 못한 명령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너로 하여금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지금 이 아들을 죽여서 번제로 드리면 그 약속은 어떻게 됩니까? 정말로 이해하기도 어렵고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그 위대함은 이 하나님의 명령에 자기가 이해할 수도 없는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뭐 하기로 선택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복하기로 자신이 결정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그 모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여기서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선택이에요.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선택하는 것이에요. 그것은 누구도 강요할 수 없어요. 자기의 선택입니다. 자, 이 아브라함의 위대함은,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부터 구 절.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뭐하니? 높음이니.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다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해가 되어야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평생 못 믿습니다. 평생 못 믿어요. 이해되어야 믿는 것이 아니고 믿고 순종할 때 깨달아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신앙을 가질 때에 모든 것을 다 깨닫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뭐만 깨달은 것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만 딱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그거 하나 깨닫고 그 창조주를 섬기는 날이 안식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식일에 교회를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에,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때때로 시련도 그 시련을 당할 때 이해할 수 없는 시련도 많아요. 여러분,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는데 그 이해가 됩니까? 요셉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돼요. 요셉이 뭐 특별하게 잘못한 것도 없어요. 그냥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니까 형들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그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그는 또 성실하게 애굽에 가서 또 종으로서 잘 살았어요. 그런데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니까 또 어디로 갔습니까? 감옥으로 들어갔어요. 얼마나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원통하고 분한 일입니까? 그렇죠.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하고 분해서 자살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요셉은 그 시련을 당할 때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곳에서 그는 여호와께 자기 자신을 완전히 헌신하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수호자 하나님께서 그가 유랑하는 땅에서도 그와 함께 계시기를 기도하였다. 어떤 환경에 처하더라도 하늘왕의 신민답게 행동하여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리라고, 다하리라는 고결한 그 결심으로 그의 영혼은 감동되었다.
그 알 수 없는 시련 가운데서도 그는 뭐하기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로 결심했어요. 이것이 시련에 대한 바른 태도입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가 지금은 이해하지 못해도요, 나중에 이해하는 게 많아요. 제가 하도 자주 이야기했지만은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제일 처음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저를 편한 곳에 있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런데 최고로 전방에서 제일 고생하는 데서 그 훈련을 받았어요. 그때 그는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하나님, 제가 뭘 잘못했길래 나를 이렇게 고생을 시킵니까? 근데 나중에 제가 깨달았어요. 아, 그때 그것이 없었으면 내가 회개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오늘 이렇게 목회자가 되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고 천국 가는 것은 뭐 하는 일이고 더더욱 불가능한 일. 천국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간을 통해서 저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알 수 없는 환난을 당할 때가 많이 있는데 그때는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기간이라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그 시련과 환난을 잘 통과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나중에 요셉이 깨달았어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나중에 깨달아요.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고 애굽의 엄청난 기근으로 모든 사람이 굶어 죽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그 모든 자기의 가족과 백성들을 구원할 때에 비로소 아, 이 사건이 누구로 말미암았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이곳으로 보내셨구나. 그래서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믿으라 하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자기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믿었습니다. 우선 먼저 아브라함은 자기가 백 세이고 자기 아내가 사라가 구십 세일 때 경수가 끊어졌고 마치 죽은 몸과 같았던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실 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됐어요. 아, 하나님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불가능하고 죽은 것 같아도 뭐 할 수 있는, 다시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능력. 그러므로 내가 지금 이 내 아들을 번제 죽여서 번제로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뭐 하실 수 있다? 다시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이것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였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았다. 그 다음에 하나 아주 중요한 말을 하는데요. 자, 이삭이 이제 맨 마지막에 그 모리아산으로 이삭과 아버지가 둘이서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데 이삭이 아버지한테 묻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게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누가 한 질문입니까? 이삭이 한 질문. 아니, 불도 있고 번제할 나무도 있는데 뭐요? 제물이 없어. 번제할 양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참 말할 수 없죠. 근데 이 아브라함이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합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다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미하리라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의 믿음 속에 뭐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고 나무도 만들고 풀도 만들고 동물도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다 창조하고, 예? 예? 식물도 나게 하고 해와 달과 별도 만들고 동물의 새들도 만들고 난 다음에 뭘 만들었습니까? 창조하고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이 범죄한 다음에 아이고 이제 이 범죄한 사람을 어떻게 구원할까 하고 구원의 계획을 세운 게 아니고 언제부터 구원의, 구원의 계획을 생겼습니까? 인간이 범죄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시험을 받아서 어떤 일을 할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통과한 다음에 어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지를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예? 그 이삭 대신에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릴 어린 양도 미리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런데 언제 그것을 알게 됐습니까? 언제 그것을 알게 됐어요? 마지막 그 아들을 단 위에 세우고 칼로 찌르려고 할 때요. 시험을 뭐 할 때까지? 끝까지 통과할 때, 시험을 끝까지 통과할 때, 그때 비로소 뭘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을 보게 되고 누리게 되고 경험하게 됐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이 시험들을 중간에서 견디지 못하고 다 도망가 버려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 그 안식을 지키고 있으니까 어떤 한 아이가 찾아왔더라고요. 아, 제가 부산 중앙교회에서 침례를 받았는데 목사님, 아이, 그 당시 제가 목사가 아니었으니까 그 당시 이병장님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본부대 본부에 있었거든요. 그 걔 저 어디 전방에 어디 부대에 있더라고요. 그 제가 이제 거기 뭐 중대장한테도 전화하고 해서 좀 도와달라고 했는데, 근데 육 개월 지난 다음에 휴가를 나왔다가 이 아이가 그 부대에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담배를 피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 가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너 교회 나가는데 왜 담배는 또 왜 피우냐 그러니까, 아, 너무 힘들어서 때려치워버렸습니다.
네. 아, 군대에서 안식일 지키고 막 이렇게 하려니까 힘들고, 아이, 때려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믿음, 이 교회에 들어와서 조금만 시련을 당하고 어려움이 있으면 중간에 가버려요. 못하겠다. 다 떨어져 버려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그 시련을 통과한 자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경험할 수 없어요. 경험할 수 없어요. 아브라함의 위대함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을 끝까지 통과하고 마지막까지 통과하고 하나님께서 옳다고 인정할 때까지 통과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 믿음의 조상, 네, 메시아의 조상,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가장 놀라운 축복을 받는 믿음의 조상의 눈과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통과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알 수 없는 우리 나름의 시험들을 허락하십니다. 우리에게는 다 시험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중에 문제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다 문제가 있습니다. 저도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험을 기도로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승리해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하신 축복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